역무원 아저씨한테 혼나고 나리타 공항 마스터 한 썰. 일본 마트에 오소자이라고 하는 즉석식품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이미 만들어진 음식들 진짜 퀄리티 괜찮은 거 다들 아시죠? 여기에서 마트 음식으로만 잔뜩 사와가지고 파티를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저 당고도 종류별로 다 사왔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또 야키니쿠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 있는 타케다라는 곳인데 여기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여기가 진짜 가격도 그렇고 막 엄청 싼 건 아니지만 다양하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고 고기 퀄리티도 좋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노미호다이가 플랜별로 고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저 되게 얇게 썰려있는 탕이랑 하라미를 좋아해요. 너무 막 기름기 많은 거는 많이 못 먹기도 하고 <laughs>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나가지고 딱 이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거에 지금 온 게 하라미인데 하라미랑 얇은 얇은 탕, 그리고 맛있는 술, 그리고 냉면. 여기는 진짜 한국에서 친구 오면 꼭 데려갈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공항으로 가는 길에 새로운 초밥집을 한번 찾아봤어요. 원래 가고 싶은 데가 있었는데 거기가 너무 대기가 길어가지고 그냥 저번에 왔던 곳에 또 왔습니다. 여기도 퀄리티가 진짜 괜찮아요. 이케부쿠로에 있는 곳인데 여기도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특히 저 점심 메뉴로 있는 덮밥 메뉴가 진짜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너무 착해요. 튀김도 주문을 했는데 근데 막 엄청 맛있는 건 아니지만 충분히 뭐 튀김 땡길 때 먹을만 하긴 하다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승하러 가는데 아 정말 길 잘못 들어가지고 열심히 돌아가는 <laughs> 길입니다. 근데 덕분에 예쁜 풍경 봐서 좋았어요. 이제 닛포리에서 스카이라이너 타고 나리타 공항으로 가는데 와, 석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스카이라이너는 조금 타고 내리는 방식이 좀 복잡해요. 이것 때문에 조금 고생을 했는데 근데 그 전에 일단 이 풍경 좀 보시겠어요? <laughs> 너무 예뻤어요, 진짜. 저기 무지개 보이시나요? 대박이죠? 완전 와, 너무 영화 같았어요. 네, 그러면 제가 그 일이 있었던 그날 바로 와가지고 녹음을 해놨었거든요. 한번 과거의 저의 설명을 들어보시죠.
아, 이거는 뭐 녹음이나 촬영을 못했는데 그 일반 전철에서 나리타 공항으로 가는 익스프레스를 타려면 조금 독특한 방법으로 개찰구를 넘어가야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설명해 주시는 역무원분이 굉장히 불친절한 거예요. 아니, 진짜 사람들이 다 당황해가지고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이 눈에 보일 정도로 불친절했어요. 아, 정말 화가 났는데.
어쨌든 이건 역무원분의 백 퍼센트 잘못이지만 그래도 그런 불쾌한 경우를 만나지 않기 위해서 여행은 소중하니까요. 미리 알아주다, 알아두자면 그 스카이라이너는 종이로 된 티켓이거든요. 그래서 그 티켓을 넣고 아이씨 카드를 찍어야 됩니다. 아이씨 카드가 없는 경우에는 그 종이 티켓이랑 이전 전철, 이전 제이알선이나 다른 선에서 타고 온 티켓이랑 스카이라이너 티켓을 겹쳐가지고 안으로 넣고 통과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나리타 공항에서 도쿄 도심으로 들어가는 방법이 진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요거 제가 집 돌아가는 티켓 끊고 말씀드릴게요.
特急日本なの。しちじにじゅうごふんの電車でいいですか？一番早いんですよね。特急。スカイライナーの方が早いけど、アクセス特急でいい。
はい、こっちの方が安いんで。
はい。<laughs> せんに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
はい。これでお願いします。
右が一番線の一番線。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근데 일단 가는 목적지에 따라서 저는 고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일단 도쿄역이랑 긴자 방향으로 가시는 분들은 공항버스가 제일 바로 가기도 하고 저렴합니다. 공항버스는 지금은 예약이 필요 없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한 천오백 엔 정도, 뭐 위치에 따라서 다르지만 천오백 엔 정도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근데 조금 위험한 거는 이게 예약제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기다리고 있거나 이미 만석이면 이용을 못한다는 불편함이 있죠. 혹시 그리고 신주쿠 방향으로 가신다라고 하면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추천드립니다. 요거는 정말 신주쿠로 바로 가기 때문에 조금 비싸지만 얘는 삼천 엔이 좀 넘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비싸긴 하지만 신주쿠까지 바로 가기 때문에 신주쿠에 볼 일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신주쿠에서 환승을 해야 된다, 아니면 신주쿠에 아예 숙소를 잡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우에노 방향으로 조금 위쪽 지역으로 가신다 하시면 스카이라이너를 추천드려요. 우에노가 종점역이거든요. 네, 그 전에 닛보리라는 역도 들르는데 약간 위쪽으로 그 도쿄역 기준으로 오른쪽 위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스카이라이너 추천드립니다. 이 스카이라이너가 한 이천오백 엔 정도인데 바로 앞에 캐리어 하나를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좀 스페이스가 있기도 하고 음, 편리합니다. 그리고 배차 간격이 되게 자주 자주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갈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네 번째로 액세스 특급이라는 애도 있는데 제가 이번에 탄 게 이거거든요. 스카이라이너랑 노선이 거의 같은데 얘는 조금 더 자주 서요. 그래서 조금 느리긴 하지만, 느리고 배차 간격도 조금 있긴 하지만 가격이 절반 가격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로는 내가 뭐 신주쿠까지 한 번 정도 환승해도 괜찮고, 노선상 보니까 일단 도쿄까지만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으면 나머지는 뭐 그냥 알아서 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그리고 지금 시간 보니까 스카이라이너랑 액세스 특급의 시간이 얼마 차이 안 난다. 그러면은 저는 액세스 특급을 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진짜 백 엔이라도 아껴가지고 이따가 맛있는 거 하나라도 더 사 먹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제이알 라인으로 가는 방법도 있어요. 제이알이나 그냥 일반 지하철 타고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거는 그냥 구글맵 따라서 가시면 돼요. <laughs> 되게 목적지가 다양하니까요. 이거는 구글맵 해서 가장 저렴하게 눌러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이, 이 영상이 도움이 조금은 되셨으면 좋겠네요. 요거는 이케부쿠로 역 안에 있는 타치구이 소바 집인데요. 일본은 이렇게 서서 먹는 타치구이 소바, 타치구이 스시 이런 뭐 서서 먹는 음식점들이 조금 있어요. 근데 이런 데가 가격 대비 퀄리티가 괜찮고 아니면 엄청 싸고 이런 경우들이 많아서 남자분들이 좀 자주 먹는 이미지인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미슐랭 투스타짜리 스시집에서 저렴하게 타치구이 스시집을 운영하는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는 조금 가보고 싶어서 지금 언제 갈지 고민 중입니다. 그거 갔다 오면은 또 후기를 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스카이라이너 한바탕 진짜 큰 교훈, 교훈이라고 해야 되나요? 큰 지식을 얻고 이제 나리타 공항 마스터가 됐어요. 오면서 공부해가지고. 그리고 오는 길에 이렇게 바나나를 사서 귀가를 했습니다. 집에 왔더니 이렇게 드디어 전자제품이 와 있더라고요. 이제 밥을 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전자레인지랑 인덕션이 왔습니다. 저 집에서 많이 해 먹거든요. 종종 요리도 올릴 테니까 기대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진짜 이제 방 정리하고 사람 사는 집의 형태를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laughs> 저 부동산에서 깔아놓은 저 웰컴, 웰컴 뭐라고 하죠? 저 종이도 빨리 없애버리고, 네, 그럴 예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으로 얻게 된 일본 정보를 어쩌다 보니까 전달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여러분은 도쿄 오시면 보통 어떻게 도심으로 들어오시나요? 나리타에서 들어오시는 방법도 좋고 혹시 하네다에서 들어오는 좋은 방법 알고 계시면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